문장대온천 관광지 조성사업 적폐인가 바이러스인가, 시대적 착오적 온천개발 중단, 환경영향평가 재협의 반려하라. 지구촌 곳곳에서 코로나19 팬데믹을 극복하기엔 치열한 사투가 계속되고 있다. 인류는 개발 성장주의 경제 구조에서 벗어나 지속 가능한 녹색 사회로의 문명사적 전환을 모색하고 있는 중이다. 상황이 이러한데 이미 종료되었던 시대착오적 낡은 개발 사업을 다시 추진한다고 하니 경천 동지할 노릇이다. 4대강 사업의 개발 적폐를 다시 접하듯 분노가 솟구친다. 잠시 안도조차 허용치 않고 바이러스처럼 엄습하는 개발의 망령을 보며 경악을 금치 못한다.
불법적인 환경영향평가 재협의는 반려돼야 되는 게 마땅합니다. 세 번째, 이 대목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봅니다. 한강수계 수질오염 총량 관리제도가 시행되고 있고, 이번에 처음으로 충북의 수계, 이 달천 수계도 대상 범위에 포함이 돼서 현재 충청북도 한강수계 2단계 수질오염 총량 관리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는데, 모든 개발 사업은 이 수질오염 총량 관리 기본계획 사전에 협의를 해서 오염 부하량을 할당받지 않으면 법적 어떤 법정의 합법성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